지금부터 대한민국 제이십 대 윤석열 대통령 취임 일 주년 기념행사 이공이삼 대한민국 재난안전 봉사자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조국의 평화적 통일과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증진 및 민족문화의 창달에 노력하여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네, 본격적으로 저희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안전실현을 위해 묵묵히 땀 흘려온 재난안전보안관들을 위한 이천이십삼 년 제일 회 재난안전봉사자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힘찬 박수와 함께 오늘 행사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최사인 선진화운동본부 음재용 이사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음재용 이사장님 환영합니다.
다음으로는 주관사인 한국문화관광협의회 이기정 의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국민의힘 홍문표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국회의원이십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송석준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네, 그리고 백경현 구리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고요. 오늘 이 자리를 우리 안전보안관, 우리 안전협회를 대한민국 최초로 창시해 주신 최고의 안전총연합회 장훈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양손 번쩍 들어주세요. 빵빠레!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우리의 역사에서 지우기 힘든 과거 재난의 기록들, 누군가는 꽃다운 청춘이었고 사랑하는 가족이 있었으며 세상에 못다 이룬 꿈과 미련이 있었을 재난의 희생자들이여, 그 모든 것을 뒤로하고 재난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했던 영령들을 삼가 위로합니다. 심소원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전!
인천공항 아나운서 출신 안전총연합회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는 아나운서 전혜별입니다. 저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전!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에서 배우 겸 엠씨로 십 년 동안 활동을 하다 최근 코로나 사태로 귀국해서 한국에서 막 활동을 시작한 배우 엄수빈입니다.
Hello, I'm an announcer, Park Eun-young from National Federation of Disaster and Safety, and it's very honor for me to be here today. 감사합니다. 저는 아나운서 박은현이고요. 해외에서 십 년 정도 살았기 때문에 영어 통번역이 가능한 아나운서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재난안전총연합회 지금 아나운서로 활동하고 있는 여러분의 보안관이 되고 싶은 이정아입니다.
저희 본 행사는 사단법인 국민재난안전총연합회와 먼저 국민재난안전총연합회 장훈 회장님 무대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헌법 제일 조 이 항.
국민재난안전총연합회는 대한민국의 안전에 깊은 관심을 갖고 계신 여러분들과 함께 정부의 예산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참여하는 마음으로 동참해서 사회적 약자 보호하고 국가의 발전과 국민의 안전만을 바라보는 정직한 자립형 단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국민의 안전을 위해 힘써달라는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행사를 통해 사회적 패러다임을 바꾸고 나눔과 섬김의 새로운 장의 모델이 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국가에서 안전에 대한 모든 방비는 철저하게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부분에 있어서도 공무원들의 손길이 국가가 지방자치단체가 미치지 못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런 부분을 다 메우기 위하고 그러한 사각지대를 없애기 위해서 이런 국민안전재단 본부가 설치가 되면서 우리 보안관들이 전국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천만 명의 우리 모든 회원들도 장훈 회장과 여러분 보안관과 함께 할 것을 여기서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이 자리에 환영사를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국가가 못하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하는 것이 한계가 있다. 그러니 가능하면은 국가와 손을 잡고 무언가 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드는 것이 어떠냐 하는 제안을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장훈 회장님은 우리 스스로 의지를 가지고 해보겠다는 이 거룩한 뜻, 이 사회가 존경할 만한 그런 정신이 장훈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제도의 뒷받침 우리 송석준 의원 그리고 구리시장 함께해서 꼭 제도를 만드는데 여러분들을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우리 대한민국의 존재 이유는 바로 국민들에게 안전하고 예, 건강한 어, 나라, 그리고 정말 항상 국민들이 행복한 어, 나라 어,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어, 정말 좋은 자리에서 서로 오늘 시상하시는, 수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어, 여러분들 수상하시는 분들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다 같이 평소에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 구석구석에서 이렇게 노력하시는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어, 축하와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저의 인사를 가름하겠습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어, 전국 곳곳에서 안전한 대한민국을 실현하기 위해서 땀 흘려 일하시는 많은 분들의 노고와 헌신에 깊은 존경과 감사 인사를 또 함께 드립니다. 오늘 제일 회 대한민국 희망 페스티벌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지금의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하고 다시 도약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 가정에 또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는 가정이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대한민국을 앞장서서 지혜롭게, 때로는 과감하게 전체 국민과 미래 대한민국의 건강한 공통된 가치를 위하여 현재와 같이 앞으로도 애써주실 것을 감히 부탁드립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오늘 윤석열 대통령 취임 일 주년 행사의 의미와 축하를 함께 나누어 주신 모든 참석자 그리고 귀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윤석열 대통령 사랑합니다.
올해 장훈 회장님과 개인적인 친분으로 인해서 진심으로 마음으로 축하하고자 왔습니다마는 이렇게 고명하신 여러분들 앞에 제가 서서 또 축하의 말씀을 드리게 된 것은 대단한 영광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진심으로 우리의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의 건승과 앞으로 더 좋은 용기를 가지고 힘을 내시라고 마음으로 한번 응원합니다. 이렇게 서게 해주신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오늘은 윤석열 대통령 취임 일 주년 기념이기도 하며 의미 있는 날에 전국의 최일선에서 아무런 도움도 없이 국민의 생명과 안전 그리고 재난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묵묵히 현장에서 노력하신 재난안전 보안관 분들의 명예로운 수상에 대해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의 일상생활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서 재난안전을 책임지는 재난안전보안관이 되도록 자부심을 갖고 흔들림 없이 맡은 바 임무에 충실히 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하나! 감사합니다.
전국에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애써주시고 계신 우리 보안관 여러분들의 노고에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국민재난안전총연합회의 더욱더 큰 발전을 기약하는 그런 큰 자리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 가정에 건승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本次活动。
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리라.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나라 소리.
오, 박수! 예, 박수! 예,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모터하이는 그 밖에도 운전자를 위한 기술적 장점과 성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을 생산할 것을 약속하고 귀중한 시간에 발표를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일자리 만들어지고 세계로 미래로 함께 가자 하는 취지에 여러분 중소기업을 어떻게 알리고 살릴 것이냐, 어, 여러분들과 함께 어, 장훈 회장님과 제가 협업을 해서 앞으로 우리나라 중소기업도 알리고 살리고 국민의 안전도 알리고 살리고 이렇게 뜻을 모아서 일자리 만들어지고.
지역 경제난 극복을 위하여 상공인들에게 기프트 카드 등을 이용하여 보금자리 스타벅스 커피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희망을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안전보안관들의 현장 소식입니다. 서산시 지회의 심폐소생 교육이고요.
네, 정말 많은 활동을 한, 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부산시 지회에서 또 진행을 했고요. 충남본부에서 보령축제 거리 질서체계 점검도 진행했습니다.
재난안전 우수 봉사자 시상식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부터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창장 서울 칠 본부 재난안전보안관 안재근. 위 사람은 평소 남다른 국민 안전을 위한 열의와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대한민국 안전문화 정착과 재난안전 실현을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해왔으며 특히 국민의 안전과 재난안전 예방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 국민재난안전총연합회 회장 장훈 전달하시죠.
재난안전보안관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인생.
안전 최고 대한민국 하늘이 보살핀 나라 안전 위해 나아가는 재난안전보안관.
하이월드스타 궁중코리아 차혜숙 총회장님은 그동안 구십 차례에 걸쳐서 패션쇼를 하였으며 지난 십일월에는 베트남에서, 이월에는 프랑스 파리에서 공연을 하고 대한민국의 태극기를 휘날리고 왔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세상을 다 준다 해도 그대에게 이런 운명이겠죠. 아픈 인연이겠죠.
대한민국 안전.
겨울 눈꽃이 눈꽃이 앉으면.